여러분 안녕하세요. aniak TV 애니악입니다. 오늘은 일본 도쿄 도쿄베이, 그러니까는 후나바시 쪽에 있는 이케아에 와 봤습니다. 안에 잠깐 들어가서 이케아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대충 뭐가 있는지 간략하게 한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은 안 나와요. 기대하지 마세요. 예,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일본에는 이케아가 여러 군데 있는데 여기는 후나바시에 있는 이케아라는 곳입니다. 이케아는 한국에서는 한 군데 정도밖에 없다 그러죠. 예, 여기는 뭐랄까 전시형 인테리어 매장이라고 생각하시면 간단할 것 같은데, 요렇게 집 같은 거를 딱 디스플레이 해놓고 여기에 요런 가구를 넣으면 좋겠다, 뭐 요런 식으로 딱 디스플레이가 돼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빵으로 붙여야 우리
뭐 그 집 크기 같은 경우는 한국이나 일본 집에 맞춰가지고 그 나라에 특화된 인테리어를 놔두는 것 같은데, 생산은 거의 대부분 스웨덴 쪽에서 설계를 해가지고, 예, 뭐 만드는 건 중국 쪽에서 만들거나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
처음에 결혼할 때, 어? 뭔가 좀 세련된 분위기 내려고 내가 물병을 이거 샀지. 그래가 한 몇 달 썼다. 지금 뭘로 쓰는지 아나? 간장을 담그지, 간장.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요게 일본의 가정집의 이제 그 대충의 크기인데, 일단 부엌이 좀 좁아요. 이 좁은 부엌에 여러 가지 싱크대라던가 뭐 이런 게 놓여져 있고, 그리고 이쪽은 일본식 부엌.
일본식 부엌, 일본식 화장실,
그렇지. 자, 그리고 일본이 복도가 일단 좀 좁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또 요렇게 침대가 놓여져 있는
일본식 침실,
일본식 침실. 그렇습니다. 자, 또 이쪽으로 또 보고 쫙 보시면 여기는 뭐야? 아, 요렇게 일본식 분위기 좀.
일본식 거실. 이렇게 좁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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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딱 일반 일본 조그만 맨션 같은 딱 그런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인테리어는 일반적인 거실이나 이런 것뿐만이 아니고 요렇게 딱 방 하나에 특화된 요런 것도 딱 돼 있고요. 그리고 이케아의 이 단점 아닌 단점이라 그러면은 이케아는 한 방향으로만 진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단축키처럼 이렇게 딱 지름길도 있긴 있는데, 일반적으로 넓은 곳을 구석구석 빠짐없이 다닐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딱 돌아다니다 보면은 아, 요렇게 방 하나 요렇게 딱 꾸며가지고 살면 좋겠다, 요런 생각이 딱 들게 만들어 놓은 게 이케아입니다.
일본은 부엌이
아니, 일본이 수납 제품이 좋은 게 많잖아, 아이디어가. 야를 집이 좁아, 너희.
그렇지. 컨셉에 맞춰서 딱 해놓는 거지.
공간을 활용을 잘 해야 되니까. 아이디어 제품 많은 것 같더라고.
라고 일본에 놀러온 또 친구분이 또 이렇게 또 감상을 얘기를 해 주시네요. 이분들이 대구에 계셔가지고 이케아를 가본 적이 없어. 예, 그래가지고 일본 온 김에 이케아를 한번 와봤습니다.
응? 컵 받침대, 컵 뚜껑. 코르크
이케아는 생각보다 내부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1시간이라든가 2시간 정도 잡으면은 좀 시간이 좀 모자라고요. 아무래도 한 3, 4시간 정도 잡고 오시는 게 천천히 둘러보기 쉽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아, 이케아 제품은 근데 좀 애매하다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 이케아 거는 뭔가 한국이랑 좀 안 맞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개인적으로 좀 있던데.
음, 이것도 이렇게 접었다 펴는 거네. 이것도 접었다 펴는 거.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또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주방용품, 주방물품, 이런 것들인데, 여기도 당연하겠지만 주방의 컨셉이라든가 이런 거에 맞게 거의 전부가 이케아 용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러니까 이게 신혼부부들, 신혼 이제 시작하거나 이런 분들이 안 올 수가 없어. 여기에 와가지고 그 신혼방 어떻게 꾸밀지 이런 거 이미지를 딱 잡기에 정말 굉장히 적당한, 정말 굉장히 다양한 인테리어 컨셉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요거는 딱 봤을 때 요거 베란다 컨셉이지. 베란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많이 볼 수 있는 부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유럽식이라고 해야 되나? 북유럽식 부엌이죠? 아마 그럴 거야. 가격이 그렇게 뭐 싼 편은 아니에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은 이제 애기들이 아니고 뭐 어린이들, 아이들, 자녀들의 컨셉, 또 컨셉을 잡은 그런 침대라든가 이런 것들이 놓여 있습니다. 아무래도 애들 방은 조금 좁기 때문에 지금 요렇게 지금 보이는 요렇게 싸그리 다 해가지고 인테리어를 하면은 요 가격이 요렇게 된다. 그러니까 한 61만 원 정도면 요렇게 뭐 구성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뭐 이 방 하나 통째로 했을 때 얼마냐 이런 것도 가끔 써 있어요. 여기는 이제 뭐 형제 방 같은 그런 컨셉이네요. 여기는 뭐 한 고딩쯤 되는 그런 방 컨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2층 침대 이런 것도 있고. 아, 이거는 소파랑 침대랑 같이 돼 있는 건데, 위에는 침대, 밑에는 소파. 아, 요런 거는 제가 나중에 에어비앤비라든가 요런 거 하면은 요렇게 딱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또 남성분들을 위한 드레싱 룸인데, 야, 이런 뭐라 해야 될까, 영화배우 조명, 아, 좋네요. 예. 아, 꾸질이한 저의 모습이. 머리를 자르고 나서 베렸어. 완전 베렸어. 챗. 그리고 이케아는 이렇게 가는 길이 이렇게 바닥에 보시면 화살표가 쫙쫙 정해져 있듯이 요 따라 가시면 되긴 되는데, 아, 시간이 많이 걸려. 이게 또 보통 이케아는 1층, 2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 넓습니다. 어쨌든 너무 넓어. 자, 이제 수많은 던전들을 지나서 이제 어린이 용품, 그러니까 애기 용품들이죠. 애기 용품들이 파는 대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은 뭐 이렇게 약간 이 인형 같은 것들, 개라든가 <laughs> 아니면 쥐는 왜 파는 거야 도대체. 예, 하여튼 요런, 여기는 뭐 초등학교에 가기 전에 애기들 방을 어떻게 꾸미면 될까, 요런 테마로 또 구성이 돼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일단 침대 같은 것도 그렇게까지 뭐 높진 않고요.
강아지로 귀엽다.
그리고 밑에서 좀 놀 수 있는 이런 공간, 그리고 애기용 안락의자 이런 것들이 놓여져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애기 방을 꾸밀 수 있는 여러 가지 인테리어 용품이 놓여져 있습니다. 요것도 보면은 침대와 책상에 일체형인데, 요 밑에가 침대가 있고, 이 책상이 있고, 요 위쪽은 침대예요. 요 위에는 침대입니다.
이것도 어디 파는 건가?
그것도 파는 거, 여기 있는 거는 다 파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이 높게 만들어진 사다리형 올라가면 위에 침대가 있는 그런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뭐 이렇게 말하니까 내가 꼭 뭐 이케아 <laughs> 홍보 요원 같은데, 전 이케아랑 아무런 상관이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냥 이케아 리뷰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딱 보니까 오늘 리뷰가 엄청 길어졌어. 큰일 났어 이제. 귀찮으면 편집이고 뭐가 없이 그냥 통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케아 2층까지를 딱 빠져나오면은 뭐가 기다리느냐? 배고플까봐 <laughs> 이렇게 또 요리를 먹을 수 있도록 스웨덴식 요리, 레스토랑 같은 게 딱 버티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단 밥 먹고 또 돌아다니라 이거지. 그런데 물건을 사시려면은 여기 보시면 또 1층으로 내려가야 돼요. 1층으로 내려가서 이제 본인이 원하는 물건들을 이제 주워 담는 창고형, 이케아가 뭐야? 창고형이죠. 자기가 만드는 거. 이제 1층으로 내려가시면은 지금까지 인테리어 상품이라든가 뭐 방 안에 있던 이런 것 중에 이 잡화들 있지 않습니까? 조금 조그만 것들. 이런 것들을 여기다 다 모아놨어요. 거기서 방 인테리어 케이스에서 사는 게 아니고 이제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제 창고형으로 바뀌는 거지. 여기도 거의 미로입니다. 미로 보십시오. 이 건물이 딱 이만해. 건물 이렇게 사각형인데 이거를 막 구석구석 구석까지 가가지고 막 이렇게 막 미로처럼 싹 다 돌 수 있게, 이렇게 골치 아프게 만들어 놨어요.
가져가면 된다.
뭐 연필, 아니 말 갖고 가면 또 논란, 인터넷 논란 오니까 <laughs> 적당히
몇 개 가져가면 된다. 이 만들어 가져. 문화 사람들 처음에 이케아 생겼을 때 얘기했잖아. 막 가져갔잖아.
이거 갖고 가서 팔았다니까 막.
그래가 나왔던 말이 이케아 거지하면서.
그래, 그렇게 하면 안 돼.
옛날 코스트코 거지도 있었잖아.
이케아가 이 스웨덴에서 온 거라서 그런지 이런 조리기구들, 특히 냄비가 굉장히 무거워요. 거의 뭐 한 방 맞으면은 죽을 것 같은 그 정도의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웬만한 여성분들은 좀 한 팔로 못 들 정도의 무게. 물론 가벼운 것도 있지. 근데 무쇠솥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굉장히 무겁다. 이케아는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그 이유가 수많은 컵과 그릇, 그리고 숟가락, 주방용품 이런 게 모여 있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여성분들이 좀 더 관심이 있는 그런 인테리어 소품들이 굉장히 저렴하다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어쨌든 뭐 그렇게까지 비싸지 않은 가격에 팔기 때문에 여성분들과 이케아에 오시면은 <laughs> 굉장히 오랜 시간 재밌게 쇼핑을 즐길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커튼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비계, 비계 피, 뭐 하여튼 없는 게 없어. 그래요. 자, 이렇게 복잡한 이케아지만 사실은 그 미로 같은 그 길을 다 안 가고도 이 단축키 같이 지름길이 군데군데 숨겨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뭐 이렇게 뭐 필요한 거 다 사신 분들, 이런 분들께서는 이렇게 잘 보시면은 여기 현재지가 있고요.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중간에 이렇게 샥 갈 수 있는 길들이 몇 개씩 존재를 하니까 그렇게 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이케아 던전의 마지막 self service area. Self service area가 이제 거의 다 다가왔죠. 저희 드디어 이제 이렇게 수많은 물건의 미로를 지나서 본인이 사고 싶은 체크해왔던 이케아 연필이랑 메모지가 왜 있겠어? 번호 적어가지고 번호 적어서 여기서 이 창고형 여기서 골라가지고 골라가라. 이렇게 만들어 놓은 데가 이케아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싼 편인 것 같고, 여기서 자기가 번호 적어온 그 가구라던가 이런 거를 꺼내가지고 계산해서 가는 그런 형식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근데 본인 물건 찾는 것도 좀 힘들어. <laughs> 좀 막 그것도 사실 좀 귀찮고 힘들고, 저 위에 막 위에 있는 거 이런 거 꺼내기 엄청 힘들잖아요. 위에 있는 거는 잘 안 팔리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잘 팔리는 것들은 밑에 <laughs> 다 내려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구매를 망설일 수 있는 이런 의자라던가, 마지막까지 뭔가 좀 이렇게 사람들이 좀 망설일 만한 것들, 이런 것들은 또 여기에도 디스플레이 해놨어. 요렇게. 그렇죠. 요거는 제가 집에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린 적 있죠? 쓸만합니다. 괜찮아요. 자, 요렇게 오늘 이제 아직 뭐 계산 안 했지만 이렇게 한번 이케아를 쭉 둘러봤는데 어땠나 모르겠습니다. 긴 시간, 정말 긴, 긴 영상이 됐는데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안 나오지만 지금까지 애니악이었어요. 여러분들 들어가세요. 바이바이.